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장동혁 단식의 출근은 예상대로 개콘이 되었습니다. 박근혜가 등판하더니 단식을 멈춰라. 장동혁은 그렇게 하겠다 라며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단식은 오늘부터 시작이라는 장미동혁다운 표현을 했지요. 딱 한덕수가 23년형을 받으면서 윤석열이 끝났다는 것이 확인되고 12.3이 내란임이 규정되자 박근혜가 등판해 장동혁을 구해낸다. 신보수연합의 서막일까요? 신천지와 통일교 쓰나미로 국힘을 쓸어버린 후 깃발을 꽂을 홍준표와 쫓겨나는 한동훈도 있습니다. 국힘의 개싸움과 몰락의 막장이 팝콘각입니다. 16일 청와대에서 열린 정당 지도부 초청 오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당 대표님 인사말.
파란당 대표. 한국당은 무슨 색깔이에요?
저희 좀 짙은 파란색입니다. <laughs> 민주당보다 더 짙다는 취지입니다.
22일 정청래 대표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조국혁신당에게 제안합니다. 우리와 합칩시다. 저는 조국혁신당 창당 당시 따로 또 같이를 말했습니다. 22대 총선을 따로 치렀고 21대 대선을 같이 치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독재 정권 심판을 외쳤고 조국혁신당은 3년은 너무 길다를 외쳤습니다. 우리는 같이 윤석열 정권을 반대했습니다. 우리는 12.3 비상계엄 내란을 같이 극복해 왔습니다. 우리는 이재명 정부 출범을 위한 대선을 같이 치렀습니다. 이번 6.3 지방선거도 같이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 지방선거의 승리가 시대 정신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추구하는 시대 정신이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6.3 지방선거를 따로 치를 이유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이제 따로가 아니라 같이 시대 정신에 입각해 이재명 정부 성공이라는 공동 목표를 위해 원팀으로 같이 뛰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당의 합당을 위하여 조속히 실무 테이블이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조국 혁신당의 화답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국 대표는 최고위원회의 중 즉각 화답하지요.
9시 50분 민주당 정청래 대표께서 합당 제안을 하신 걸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늦은 오후 정청래 대표님을 만나 오늘의 발표 내용을 전달받았습니다. 갑작스럽지만 제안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기에 최고위원분들과 함께 숙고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정청래 대표님이 언급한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이라는 목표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우리 당과 민주당은 일관되게 그 길을 함께 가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조국혁신당의 대선 후보는 이재명 후보였습니다. 동시에 조국혁신당은 정치개혁과 개헌, 사회권 선진국 실현, 토지공개년 입법화 등 민주당이 말하지 않는 진보적 미래 과제를 독자적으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시대적 과제를 모두 실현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 무엇인지 국민과 당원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의원총회와 당무위원회의 조속한 개최를 지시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국민의 마음과 뜻이 가리키는 방향에 따라 논의하고 결정할 것이며 그 결과가 나오는 대로 국민께 보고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에서 당대표로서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같은 시간 국회에서 검찰개혁의 완성이란 무엇인가 토론에 참석 중인 박지원 의원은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박은정 의원, 곧 민주당 박은정 법사위원으로 불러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하고 굉장히 가까워서 총선 때 조국 편을 들다가 민주당에서 징계를 먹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방향이 같기 때문에 같이 걸어야 된다 해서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에게 민주당으로 통합을 하자. 그리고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나와 들어와라. 상유 12척은 이순신 장군한테 필요하지 상유 12의원 가지고는 안 된다 했는데 오늘 정청래 대표가 같이 지방선거를 치르자 이렇게 하면서 합당을 제안하고 합당 테이블에서 빨리 만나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조국 혁신당 박은정 의원에서 민주당 박은정 의원으로 불러지기를 바라고 우리 박남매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지금 박수 치신 분들은 다 합당에 찬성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나가서 방송국으로 가야 됩니다.
이어 KBC 여의도 초대석에 출연한 박지원 의원은 제가 조국 대표가 감옥에 있을 때부터 조국혁신당 모 의원에게 합당하자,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오라고 합당을 제안해왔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12명 국회의원 가지고는 군소정당에 머물 수밖에 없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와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함께 가자. 그래서 다 친청, 친청와대가 되자. 이에 대한 조국 대표의 원대한 화답에 진짜 감사드린다. 정청래 대표는 철저하게 이재명 대통령에게 충성을 바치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저는 청와대와 조율 없는 제안은 없었을 것이다. 조율했다. 이렇게 본다. 이어 합당을 하게 되면 조국 대표는 당장 국회의원 재보궐이나 지방선거에 민주당 간판으로 나와 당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고 얻을 게 분명한데 정청래 대표가 얻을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는가 라는 사회자의 질문에 정청래 대표는 현직 대표로서 당을 크게 만들었고 목표가 같은 당을 함께 걷게 만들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당원들과 국민들의 평가를 받을 수 있고 확실하게 내란 청산과 3대 개혁을 완수할 수 있는 명분을 가졌잖아요. 그리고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잘하신 거지요. 만약 정청래 대표가 자기 개인적 계산으로 통합을 하지 않겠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역시 정청래답다. 잘했어요. 우리 국민을 위해서도 같은 진보 세력이면 함께 가자. 함께 가야 한다. 라며 사실상 합당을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